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하나님의 인도하신, 인도함을 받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귀한 삶 되어지길 원하오니 우리 구하는 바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이 인도하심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너무 결과를 바라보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우리의 삶을 어, 인내하며 그 시간을 잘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시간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의 과정의 중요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삼백이십삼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오십오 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구 장 전체의 말씀인데 함께 읽기는 십칠 절의 말씀 한 절 읽겠습니다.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은 구 장의 말씀을 나눌 텐데 어, 어, 계속해서 이제 어제 팔 장의 말씀을 잠시 기억해 보자면 어, 어제 팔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늙었고 그의 아들들의 뇌물을 받으면서 굽은 그 판결을 하였기 때문이라는 이유와 함께 그들이 그렇게도 원하던 그 왕을 요구했습니다. 그 가운데 사무엘이 기뻐하지 않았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의중을 묻습니다. 역시나 하나님 또한 그들이 원하는 방식의 왕을 세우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는 왕이 아닌 그들 중에 누군가가 세워져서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도하고 인도할 왕을 그들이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왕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할 건지 자세하게 그 왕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그들이 원하던 왕이 세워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들을 이용해서 밭을 갈게 할 것이고 딸들을 데려다가 음식을 만들게 하고 열매 맺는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그 왕에게 가져가야 되고 십일조를 거두어 왕에게 바치게 할 것이고 또 노비와 소년과 나귀들을 가져다가 그 왕의 일을 시킬 것이라고, 그 왕이 세워지면 그런 일들을 벌일 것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러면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십구 절, 팔 장 십구 절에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라고 어, 이렇게 곧 죽어도 왕이 필요하다고 어리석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팔 장 이십 절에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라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결국 자기들 마음대로 하겠습니다라고 이런 어리석은 결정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은 그들의 생각과 판단을 통해서 인간의 그 근본적인 어, 죄성을 확인하는 어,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오늘 구 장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구 장은 이제 한 사람의 등장을 어, 어, 말씀하면서 아주 거창하게 알리면서 시작합니다. 베냐민 사람 기스에 대해서 말하고 또 그의 아들 사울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일, 어, 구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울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사울의 모습은 누가 봐도 참 매력적이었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의 섭리로 이제 그가 사무엘과 만나는 모습을 오늘 이제 확인하게 될 텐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왕, 그들이 원했던 왕의 속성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보이는 것들에 그 집착했던 모습을 봅니다. 어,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이런 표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듯이 어, 그 모습들에 집착했던 모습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어, 그 모습이 사울의 그 외모를 묘사하는 것에서 어느 정도 지금 성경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연치고는 너무 적절하게 그 사무, 사울의 외모를 말씀하면서 어, 그들이 원했던 왕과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것을 은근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용모는 준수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어쨌든 사람의 보기에 아주 눈에 아주 삐까번쩍했던 것입니다. 아주 빛이 났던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오늘 사울에게 그 아, 그의 아버지가 한 가지 일을 시킵니다. 기르던 암나귀를 잃어버려서 그에게 찾아오라고 심부름을 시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종을 데리고 온 동네를 다 돌아다니면서 그 나귀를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 그리고 살라사 땅, 살리사 땅, 사알림 땅, 베냐민 사람의 땅 다 돌아보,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 돌아봐도 그 나귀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너무 늦어서 이제 돌아가려고 할 때 그때 사울의 종이 한 가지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 동네에 아주 존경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곳에 가보시지요. 혹시 그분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실지도 모릅니다. 라고 이렇게 그 사울의 종이 사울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그 얘기를 듣고 종과 함께 그분을 찾으러 떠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빈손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먹을 것은 다 떨어졌고 가지고 있던 은 한 세겔 사분의 일을 들고 이제 그를 찾아갑니다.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 무엇인가 알아보려고 할 때, 갈 때에는 선견자에게 갔다고 오늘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라고, 그 선견자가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구 절에는 <coughs> 가로가 쳐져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후대 사본에 삽입, 삽입된 구절을 뜻하는 것인데, 아무튼 이 사울과 종은 그 선지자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 가는 도중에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길로 오는 그 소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들에게 묻습니다. 선견자가 여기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 소녀들이 대답하기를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얻고 어, 사울과 그 종이 선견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선견자는 사무엘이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 성에 들어갈 때, 사울이 그 성에 들어갈 때 그 사무엘은 성에서 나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입구에서 둘이 마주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과정이었습니다. 사울의 입장에서 사무엘을 만나게 되는 과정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제 십오 절부터는 사무엘의 입장에서 사울을 만나는 그 과정을 말씀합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 일에 대해 다 미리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보내준다고 지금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무엘과 사울이 이 만나게 되면서 이 운명적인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의 귀에 울리게 됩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그 귀에 막 다스리라 다스리라 이렇게 울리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선견자의 집이 어딥니까? 알려주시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사울이 성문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아직 모르는 것입니다. 그 사무엘이 그 선견자인 것을. 그랬더니 십구 절에 사무엘이 사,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경이 이런 기가 막힌 어, 드라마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극적인 어, 이 각본을 쓰신 것입니다. 이런 우연이 또 어디 있습니까? 둘의 만남 이후에는 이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그를 극진히 섬기는 모습을 이십이 절 이후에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자면 그 아버지의 요청에 따라 사울이 길을 떠납니다. 나귀를 찾지 못해 돌아가려고 할 때 종이 제안을 하나 합니다. 요청을 합니다. 선견자를 찾아가 보자. 그러면 해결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과 종이 선견자를 찾아 출발합니다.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납니까? 비탈길에서 물길러 가는 소녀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그 소녀들이 이야기하기를 빨리 가서 그를 만나봐라. 방금 올라갔으니까 그분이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다고 정보를 줍니다. 서둘러 갈 것까지 그 소녀들이 알려줍니다. 그리고 서둘러 사울이 이제 성으로 들어가던 찰나에 성 밖으로 나오는 그 사무엘을 만나게 되고 기가 막힌 둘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뭔가 이들의 지금 장면들을 보시면 우연 같지만 필연적으로 만나는 모습입니다. 우연 같지 않은 그 필연. 우리가 룻기에서도 나누었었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데 우연을 가장한 그 필연을 통해서 흘러가게 됨을 우리가 나누었었습니다. 오늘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에도 너무나도 치밀하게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 가운데 이 둘이 만나게 됩니다. 사무엘에게는 이미 언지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내일 이맘때라고 하면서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이 너에게로 올 테니 그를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고 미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팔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원했던 왕의 요구가 있었고 그 요구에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으로 일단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구 장에서는 그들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이 이루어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치밀한 계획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는 우연 같은 그 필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지금 펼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분명 우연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사무엘에게 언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섭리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것을 성경이 지금 구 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리석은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신의 방법으로 그들에게 알맞은 방법을 통해서 그들의 선택과 환경을 존중해 주시면서 그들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은 또 그분의 계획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이제 구 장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사건을 통해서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섭리입니다. 오늘 벌어진 일들이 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과정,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끄심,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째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울의 과정과 결말을 잘 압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을 모른다고 하시고 성경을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이끄심에 사울이 지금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하나님께서는 묵과하시지 않으시고 그들의 어리석은 요구에도, 그 무리한 요구가 있었음에도, 아주 올바르지 않은 요구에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지금 온전케 이끄시려고 사울을 인도해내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실한 자 사무엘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사울이 나귀를 찾아 나선 것부터, 그리고 또 종의 요청이 있었던 것, 비탈길에서 그 소녀들과의 만남, 그리고 성 입구에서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 이 오늘 구 장의 이 모습들이 이 하나님의 섭리의 시작과 과정과 그 결말을 아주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마치 드라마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과 방법들을 오늘 구 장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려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이 구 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의 요구, 왕을 세워달라는 그 어리석은 요구였지만 그들의 백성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의 그 전제로 그들의 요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려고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과정 가운데는 분명하게 알 수 없습니다. 지나봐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에 우리의 그 각자의 개개인의 삶에 지금 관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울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세워져 가기도 합니다. 또 종의 역할처럼 누군가에게 요청을 우연히 우리가 하기도 합니다. 또 길을 물어오는 어떤 이에게 소녀들처럼 우리가 어떤 이에게 정보를 주기도 합니다. 또 어쩔, 어쩔 때는 꿈과 환상으로 그 기도의 응답의 확신으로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일들을 미리 언지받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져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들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자꾸 이제 결말을 요구합니다. 뭐 문, 고난의 문제가 있다면 나의 그 고난의 문제, 나아지지 않는 그 연속된 삶의 문제 가운데 우리는 결말을 먼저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사울은 오늘 아버지 소유의 그 나귀를 잃은 문제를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뜻하지 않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위한 그 사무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결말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어, 이곳저곳 나가서 물티슈와 이제 건빵을 들고 <coughs> 나아갔었습니다.
근데 그걸 받고 누군가가 우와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이 자리에 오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전도는 어떻게 보면 세상의 법칙으로 따지자면 절대 해서는 그 안, 안 되는 행동입니다. 어떻게 보면 최고로 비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들여, 돈 들여, 또 몸고생, 또 전도하다가 어제도 우리 잠깐 아파, 어, 아픔을 겪었던 일들을 잠깐 나눴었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물세례도 받고 막 욕도 먹고 이런 이야기를 잠깐 나눴었는데, 이 전도는 이득이 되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언젠가는 그 한 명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그 시간과 돈과 고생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보다 효율적인 일이 없는 것입니다. 천하보다 귀한 것을 이 정도만 고생해서 얻어지면 굉장히 해볼만 한 일입니다. 얼마 전에 또 새로 오신 형제님이 있습니다. 이 전도의 시간을 통해서 몇 마디 나누다가 지금 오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주째 나오고 계시는데, 그가 말하기를 교회를, 교회라는 곳을 떠나게 될 수도 있었지만 다시금 지금 우리와 하나님의 예배 자리에 있게 되는 그 놀라운 시간이 됩니다. 우리의 그 현장에서의 그 믿음의 실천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로 결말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coughs> 우연 같지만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필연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일상의 삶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는지 조금 더 깊이 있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그 구석구석에 우연 같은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입하시고 관여하셔서 우리를 이끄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일상에 우연처럼 하나님께서 관여하셔서 필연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에 사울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 공동체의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로 이끌어 가시는 과정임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 끝에는 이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 말씀의 성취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예민하게 분별해야 할 것은 이제 우리의 몫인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에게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 그가 감동을 받았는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에 관심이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다스림을 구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일, 어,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말씀하시고 참여케 하십니다.
그때 어김없이 그 만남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확신으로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품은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그 태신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 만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고 물심양면으로 그들에게 찾아가 섬기는 것이 이 하나님의 섭리의 그 과정 중에 있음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수고와 노력을 오늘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 가운데 이루어지던 것처럼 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결국에 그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만남 가운데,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들 가운데 이 우연처럼 필연으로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를 여러분들이 의지하고 따라는, 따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와 관계된 모든 자들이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연처럼 벌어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개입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필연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과정입니다. 우리가 그 과정 가운데 인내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의 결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과정 가운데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 일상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기도 제목 우리 짧게 나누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목장대입니다. 그 모임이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있습니다. 하나님께 한 해 감사하는 고백이 넘쳐나는, 하나님께 또 영광 돌리는 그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혼 초청주일과 목요전도 이 시간들을 위해서 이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특권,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하나님 알지 못한 자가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픈 자들, 그리고 취업과 학업에 있는 자들, 또 군 복무 중인 자들, 또 해외와 지방에 간 자녀들, 또 우리 공동체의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